아, 이거 저거 진짜 언제 하나 했는데 아, 잘했다.
아, 세탁기보다도 잘 빨리겠죠.
그렇죠, 그렇죠.
대한민국 최고의 스포츠 스타들이 어, 손빨래를. 예전에 진짜 빨래 다 저렇게 했는데 이불 빨래. 발로.
이게 안으로 발가락과 뒤꿈치와 같이 앞뒤 앞뒤 앞뒤.
근데 한 분이 좀 튀는데.
눈길이 가요.
야, 주연아, 너 이거 해봤니? 아니요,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
지금 처음 하는 거야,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아,
아, 더보이즈 주연 씨가 충격을 하네요.
와, 멋있다.
멋있다.
머구리 라인.
약간 긴장되네.
주, 주연이 약간 아이돌계 운동부라던데 완전.
네, 맞아. 진짜 운동 좋아해요.
빨리 해. 야, 내가 진짜 잘하면 체인점 이 호점 내면 야구 호텔 하나 만들어서 줄 수도 있어, 니네. 그럼 니네 운영하면 되잖아.
아유. 또 이 운동선수들은 저렇게 딱 이야기하면 어, 진짜 만들어주나 싶어서 또 열심히 한다니까요.
순수하시죠?
단순해요.
아, 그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시키면 해요, 그냥.
안세호님이.
네.
그래서 그 톡톡, 예.
심리를 아는 거지.
야, 빨리 하자, 이거 빨리 하자, 우선. 야, 근데 나 뭔가 느낌이 딱 잘 빠진다, 뭔가.
형, 좀 빨리 해라. 열심히 좀 해요, 좀. 아, 놀러 왔어?
야구를 해가지고 하친 힘이 없어요.
야, 빨리 해. 아유, 야, 그만, 희관이. 그만 얘기하고 빨리 하라고. 예.
근데 여기서 물이 귀하지 않아요? 물을 아껴야 되지 않아요?
물 아껴야 돼. 저기 위에.
물이 귀하잖아요.
야, 근데 여기서 막내가 누구야? 네가 제일 막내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나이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실력으로 하는 거예요, 실력으로.
아, 그러니까 실력이 뭐고 그래도 지금 운동부 세계에서는 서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인상을 많이 쓰시네.
그거는 씨이오님이 정해주시겠죠. 아니, 아니 저희 저희 같은 등급이죠?
남일이가 선배지.
아, 여기서는 다.
아, 그렇게 하고 싶어?
아니, 또.
어, 얘기해. 얘기해봐.
아니, 눈을 그렇게 뜨시면 제가 어떻게 해요?
운동부에서는 서열이 확실히 정해져야 됩니다.
오. 됐어. 자, 들어서.
빨래가 끝이 없네요.
너무 무거운데요?
그지?
이렇게.
야, 이거 진짜 무겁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어, 좋아. 아. 됐어. 이거는 말릴게.
안 돼, 안 돼. 여기다 말리면 안 돼. 갖고 올라, 갖고 올라가야 돼.
짜야지, 짜야지.
갖고 올라가야
짜서, 짜서 저 위에 가다 널어야 돼.
저 위에 물탱크 옆에 초등학교 그 앞에 운동장 있잖아. 거기 내가 줄이 있어. 거기다 널어야 돼.
저희가 진짜 꽤 힘들어요. 왜냐면 경사가 좀 있거든요.
아, 힘들 것 같아.
그 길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가자, 희관아 가자, 빨리 추워.
아, 이, 이 채로 들고 가자고?
아, 힘 좋다. 저거 물 무거운데 저거.
어, 어, 빨래 널고 맛있는 거 줄게.
예.
물이 아예 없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받아놔요.
와.
섬에. 아,
어,
같아요. 시원해진다 벌써.
드라마 같다.
음. 그리고 앵글도 감독님이 아까 묘하게 잡네.
전완근. 아.
됐어. 앉아 좀 쉬어. 아니야, 그만. 딱 남일 시킬게. 앉아서 좀 쉬어.
지금 중간에 들었죠? 남일이 시킬게 앉아서 쉬어.
오늘 방송 보면서 제일 부드럽게 이야기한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좀 운동부에서는 이 자상함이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음.
자, 그럼 우리 콩국수 먹읍시다.
와.
아. 아.
어, 뭐예요, 그거? 뭐야? 콩국물?
이게 진짜 간편해.
이런 게 있네.
어. 이것만 넣으면 돼. 간편하고 너무 좋아.
아, 저거 그냥, 그냥 마셔도 맛있어요.
진하다, 진하다.
야, 이 진한 거 봐라, 진한 거 봐. 아.
대박. 제대로 된 완전 진한데?
끝내주네. 걸쭉하잖아.
진짜 걸쭉하다.
와. 아니, 근데 콩국물이 진짜 진해 보이는데?
어, 너무 좋아. 휴대도 간편하고 너무 좋아.
어, 그니까.
그러겠네.
전달.
어, 전달.
와, 엄청 많아.
하나씩 주세요.
와. 와. 야, 완전 진해. 냄새가 완전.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기서 먹으면 막 진짜.
저 바닷바람 맞으면서 먹으면 기가 막혀요.
와. 진짜 고소하네. 와.
진하다.
와.
아.
면도 얇은 면 안 썼네.
와.
두툼한 면 썼네.
진짜 잘 드신다. 와.
바로 갈아주는 거.
와, 진짜 고소해.
아우, 예술인데. 아우, 담백하니 아주.
그렇지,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아우, 잘 먹는구나.
많이 먹어놔야 돼요. 머구리 해야 되긴 되니까.
맛있지?
아, 요것도 드라마 한 장면 같아요. 그렇죠. 어.
주영아, 김치 하나 먹고. 하얀 거부터. 아니야, 어, 거기. 밑에. 어.
어, 누구 손이에요? 어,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남자나 무치면서 먹는 거야, 남자는.
아, 해루질 드디어 해루질 왔다.
아, 아, 날씨가 안 좋네. 어제 풍랑주의보 와가지고 이 파도가 저 세잖아.
아, 그러면 저 앞에 안 보일 것 같은데.
역대급인 거
이거 봐봐, 세잖아요. 치고 들어오잖아요.
그 위험한, 위험한.
음, 그리고 딸려 나갈 수도 있고.
그렇죠.
저 하얀 띠가 보이면 파도가 센 거라고, 저게. 아. 하얀 게, 파도 치면 하얀 게 생기잖아. 파도가 센 거라고.
이거 봐봐. 요런, 막 요동치잖아요.
사실 그리고 저 포인트 자체가 또 약간 그 뻘이 좀 섞여 있는 포인트라서 그냥 봐도 잘 안 보여요.
네.
아주 날씨가 좋으면 좀 보이는데 파도까지 치는데 저기 좀 물도 좀 들어있는 상태 같아가지고.
큰일이네. 지금 물때가 좋지는 않습니다.
네.
어, 어떡해.
아, 일단 해풍도 많이 불고 파도도 좀 거칠어서 물이 좀 많이 시야가 확보가 안 되니까 앞이 깜깜했죠. 너무 그 환경이 하, 날씨를 어떻게 저희가 탓할 수 없기 때문에 운동부를 제가 부른 이유가 있죠.
어, 그래도 운동부라서 좀 다행이에요, 그래도.
아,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어? 수영 잘해?
네, 수영 좋아해요.
좋아해, 잘해. 좋아해, 잘해.
좀 해, 좀 합니다.
오.
수영까지 잘해요?
스쿠버 자격증이.
스쿠버! 스킨 스쿠버 자격증이 있답니다.
어, 진짜로?
야, 아, 진짜?
자격증?
우와.
어렸을 때 수영을 조금 오래 배웠어요. 그리고 스킨 스쿠버 자격증.
어머.
와, 진짜 오래 배웠구나.
어머, 어머.
저는 엄청 자신이 있었어요.
음.
무조건 잘할 수 있다.
재능이 많네.
뭐, 우리 엘리트네요. 대형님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 주연이 관리.
영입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관리해야 돼요, 이거 주연 씨.
그럼 오늘 여기 완전 휴식 다니겠네?
보여줘.
아, 보여줘, 오늘.
보여줘, 보여줘.
야.
야, 주원이가 자격증인지 몰랐어.
주연이만 믿는다.
가보겠습니다.
어, 야, 자격증 오늘 기대된다.
들어가자, 들어가. 어! 어!
아이고야.
조심해.
아니, 성현이 좀 나이가 이제 들었거든요. 조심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야, 이거 이렇게 미끄러워.
야, 조심해. 천천히 해.
어, 야, 머리 아니, 아니, 미끄러워. 어, 괜찮아, 괜찮아.
저거 내가 볼 때 저거, 저거 아파. 저거 아파.
예, 아픈 거보다 부끄러운 게 더, 더, 더 부끄러워요, 지금.
그래요?
야, 조심해. 미끄러.
바다로 이제 나가야 됩니다.
지체할 수가 없어요.
그럼요, 그럼요. 해루질은 때를 딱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또 선수가 있잖아. 주연 씨가 있잖아.
아, 너무 기대돼요.
어.
시간이 나올 때마다.
네. 아, 저, 네. 생김새가 좀 귀여우신 것 같아요.
야, 근데 너 약간 보고처럼 생겨서 수영 잘할 것 같아, 희관이.
보고.
위협당했나요? 이 보고처럼.
아, 주연이 뒤에 오고 있는데 저쪽. 아이고.
아, 그렇죠.
아유, 저 주연 씨 뭐 말도 못하고.
아무 말도 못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발버둥 치면 더 안 보여. 막 흙탕물 생겨서.
조용히 다녀야 돼.
아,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왜, 왜, 왜?
목을 할 때는 다 흩어져서 이렇게 앞이 보이게 가야 되거든요. 저기 붙어 있으면 아무도 안 돼요.
음.
너무 지금 물장구 치고 갔어요.
이게 운동이든 일이든 전략이 있어야 된다.
음. 전략이 지금 제로다.
아,
자, 주연이 이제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기대돼요.
증이 있는 남자입니다. 자격증이 있는 남자예요.
근데 안 보이셔.
너무 안 보여요?
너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또 주연 씨는 스킨스쿠버 자격증이 있으니까 항상 맑은 물에만 들어가 있다가 아마 이런 물때는 처음일 거예요.
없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손으로 바위 틈 같은 데 넣어보면 이렇게 잡히는 게 있을 거야. 아니면 잘 나와.
아, 이제 조금 의기소침해지죠.
저봐, 소라 나오잖아. 저봐, 소라 나오잖아.
누구예요? 아, 야구팀.
성훈이 뻔했네.
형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럼.
아, 진짜로.
아, 줘.
이렇게 안 돼요. 첫 수확이다.
아, 네.
나이스 캐치.
저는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약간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었어요. 제가 딱 해서 아, 저 전복, 해삼, 성게 딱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었는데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물속에서 막 문어랑 싸워서 막 입에 물고 나오고.
그렇지. 네, 댄스 한번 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걸 생각했는데 지금 날씨가.
와.
아, 파도 계속 치네요.
이제 배가 다니기에 이제 먼 바다 파도는 괜찮은데 입도하기는 괜찮은데 이게 이제 갯바위나 이쪽에서는 이제 파도가 치게 되면 아무래도
네. 힘든 상황입니다.
잘 안 보이지? 안 보여, 안 보여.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야가 좀 흐려, 지금.
진짜 안 보인다.
심각하다, 심각하다.
그래도 어떡해. 손님들 먹이려면 열심히 찾아야지.
운동부를 제가 부른 이유가 있죠.
이게 다 군부 여기다 몰려있네. 이게 다 군부 아니야, 이거.
아, 해상에서는
아우, 저거 다행이다, 진짜.
다 군부잖아.
와, 이거 그래도 웬만한 전복, 새끼 전복 사이즈 되네. 어!
뭐야, 무슨 왜, 무슨 왜?
왜? 사이즈.
어!
물렸어? 물렸어? 뭐야?
왜?
어? 왜 압구정?
와, 전복! 와, 전복! 야, 이거 물개네, 물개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잡았어? 저 물속에서?
잘했다.
어, 밀어 넣네.
붙어서 봤나 봐요.
네.
와.
아, 뜯었네. 잡아 뜯었어. 전복입니다. 자연산 전복.
대박이다, 와.
어복이 있어, 어복이.
아, 한 건 했네.
틈에 있어.
아, 그걸 뜯어냈네. 아, 잘하셨다. 이러면은 압구정을 쫓아갈 수가 없네요.
이겼다, 이겼다.
한참 밀렸어요, 논현동.
야, 주원이 소라 잡았네. 야, 주원이 소라 잡았네.
야, 어, 소라. 주연도 한건합니다. 사이즈 큰 거.
와. 뭐, 잡을 수 있다는 생각이 저는.
그래서.
이거 봐. 이걸 딱 찾다 보니까 나오잖아요. 잘했습니다, 우리 주연 씨.
좋아, 머구리 좋아, 머구리 좋아.
어, 잘하네, 근데.
오, 아, 그래도 재료를 잘 만지네요.
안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빨리 이걸 해야 되는데 지금 물이 안 끓어가지고.
아, 아, 바람 부니까 또.
어, 지가 자동으로 열어주네.
야, 저거 잘 만들어놨네요.
고맙다, 야. 어, 다 됐나 보다, 이제. 어, 건지랜다.
자, 아까 데치라고 했죠? 자, 소라랑 전복이랑 살짝 데쳐서 이제 무침 들어갈 친구들.
들어봐, 이거. 이거. 전복은 더 삶을까요? 예.
와, 진짜 크다.
야, 이거만 한 끼 식사요.
야, 이거.
아, 궁금하다.
맛이 궁금해, 진짜.
아, 해야 되는구나.
일일이 손으로. 아, 여기. 아, 이 껍질 같구나.
껍질이 좀 약하네. 그러니까 쏙 빠지는 게 아니라 뜯어내야 되네요. 달라붙어 있는 거를.
딱 달라붙어 있네, 보니까.
네.
그냥 까서 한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어, 그 정도로.
괜찮아요.
아, 희한하다. 참 희한하다.
이상하게 생겼다.
어, 어, 약간 죽순 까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근데 아까 사모님이 그랬잖아. 이게 전복보다 맛있다고.
좀 씻어야 돼요.
어,
잘 썼다.
한번 까고 물로 한번 헹구면 될 것 같아.
어, 크기도 꽤 크네요, 또 보니까.
그거 다 됐어?
아니, 아니, 한참 남았어요.
하나 먹어볼까?
아, 뭐, 먹어볼까요?
먹어도 돼?
씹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응.
사이즈가.
쫄깃쫄깃.
뭐 돼요?
와, 식감이 되게 좋다.
어.
그 약간 해초 씹는 그런 음.
전복이랑 또 다르다, 근데.
향이 나, 바다의 향이 나면서 괜찮다, 이거. 여태까지 이거를 안 먹었던 거잖아.
왜 안 먹었지?
와.
어, 너무 궁금한데?
진짜 아깝다.
진짜 해초 맛이 나.
어, 그래. 바다의 맛이.
바다에서 잡아온 거라 짭조름하니 맛있네.
너무 맛있어.
네. 짬뽕 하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식감이 너무 좋으니까.
야, 이거 속 하나 떨어졌네.
네, 아.
아, 저 귀한 건데.
아, 저거 진짜 귀한데.
주원아.
어.
주원아. 이거 하나 먹어, 소라.
아, 정말 편해하네.
아,
어, 어, 편해 많이 하시네.
편해.
나도 먹고 싶은데. 근데 지금 아직
정환이 형, 어? 나도 먹고 싶은데.
너 위에서 먹고 왔잖아, 임마.
아, 형이 주는 거 먹고 싶다고, 형이 주는 거.
시끄러워. 내가 너 사랑 많이 주잖아.
아, 부족하다고.
말투가 틀려요, 말투가.
일단 마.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제 슬슬 뽑고 있을게요.
와, 저거 복 냄새가.
야, 일식 하시는 우리 셰프님이 어, 중식 어떻게 하나 궁금합니다. 파기름이랑 좀 매콤하게 고춧가루 좀 넣어서 같이, 같이 내줍니다.
야, 주연이 손질 잘했다, 진짜. 주연이 없었으면 우리 굶었어, 이제.
끝이 안 보였습니다.
<laughs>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